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헬씨루틴 식물성 멜라토닌 함유 멜라루틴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한 통에 60정으로 대용량이라 2달 동안 든든하게 챙길 수 있어. 불면증에 효과적이라는 후기가 많던데 먹고 나니까 깊은 잠을 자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서 좋았어. 식약처 인증도 되어 있어서 믿고 먹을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. 가격도 합리적이라 지속적으로 먹기에도 부담 없고 유통기한도 넉넉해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바이탈바이오 식물성 멜라토닌 2mg을 발견하고 바로 구매해봤음. 밤마다 뒤척이는 시간이 줄어들었고 아침에 개운한 느낌을 받게 됐어. 100% 식물성으로 믿고 먹을 수 있고 피스타치오에서 추출한 성분이라 더욱 안심돼. 하루 한 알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고 다양한 성분이 들어있어 수면에 도움을 주는 완벽한 조합인 것 같아. HACCP 인증까지 받아서 안전성도 보장돼. 바쁜 현대인들에게 완전 추천하고 싶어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 가성비 갑인 멜라토닌 영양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어바인랩 WP 식물성 멜라토닌 함유 멜라레브 30정으로 구성된 이 제품. 가격 대비 효과가 진짜 미쳤어. 하루 한 알로 숙면을 도와주니 요즘 같은 불면의 시대에 최적의 선택이야. 맛도 없고 부작용도 없어 믿고 먹을 수 있어. 꿀잠을 원한다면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